안녕하세요. 디지털 피닉스입니다. 자, 요즘 웨이브가 하락을 많이 해서 여기에 대해서 또 막대한 손실을 보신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이번에는 조금 긍정적인 부분을 제가 자료로 가져왔습니다. 이것은 USDN의 USD 차트입니다. 상당한 하락을 맞았었죠. 달러에 peg가 되어야 하는 USDN의 차트입니다. 자, 무려 1달러에서 34.99%, 거의 1달러에 고정 peg되어야 되는 USDN이 무려 순식간에 마이너스 35%가량 하락을 보였습니다. 이번 일로 인해서 웨이브 역시도 상당한 하락을 하게 되었습니다. 웨이브 역시도 어느 정도 충분히 조정이 나올 만한 자리는 맞았습니다. 하지만 현재 0.6달러, 0.64달러까지 급락을 하였던 USDN이 현재 일봉상으로 지금 시점에 0.97달러까지 이렇게 반등을 해줬습니다. 최고 0.98달러까지 상승을 해줬는데요. 달러에 peg된다는 것이 이런 스테이블 코인에게는 상당하게 중요합니다. 원화라든지 엔화, 여러 통화가 있지 않습니까? 유로라든지. 하지만 자국의 통화가 예를 들면 한국의 원화가 현재 1달러를 살려면 1300원을 줘야지 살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1년 뒤에는 2000원을 줘야지 1달러를 살 수 있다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원화를 가지고 있는 것보다 달러를 가지고 있는 것이 훨씬 더 이득 아니겠습니까? 똑같은 원화를 줬더니 은행에 예금을 하면 2%, 1% 이자밖에 주지 않는데 이것을 USDN 같이 달러에 peg되는 스테이블 코인을 보유하게 되면 가만히 보유만 하더라도 달러에 안정적으로 peg가 되어서 달러를 보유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가치를 지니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안정감과 또 자국 화폐의 가치 하락을 생각해서 이렇게 달러에 peg되는 자산을 저희가 이렇게 암호화 자산에서 이렇게 USDN 같은 자산군을 매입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달러에 peg된다는 신뢰를 깨부수고 이렇게 USDN이 0.64달러까지 하락을 하게 된 부분은 정말 상당하게 많은 신뢰를 떨어뜨리는 부분이 명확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다시 이전처럼 확실하게 1달러에 오랜 기간 peg가 된다 하더라도 현재는 상당하게 신뢰도를 잃은 부분이 맞고요. 하지만 긍정적인 부분은 현재 가격이 0.973달러입니다. 자, 어느 정도 1달러에 가깝게 peg되는 모습은 어느 정도 신뢰도 회복에 상당한 영향을 주지 않았나, 그런 근거가 있다 할 수 있고요. 자, USDN이 어느 정도 급락한 부분에서 급격하게 반등을 해줬지만 당연하게 1달러에 peg되어야 되기 때문에 반등을 해줬다는 표현보다는 당연한 부분을 회복하는 과정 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떨어뜨린 신뢰도를 회복하는 과정 중이라고 할 수 있고요. 자, USDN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완벽하게 신뢰를 유지하지 못하면 존재 가치가 필요가 없는 코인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현재는 긍정적으로 회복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웨이브가 상당한 거래량을 터져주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있었습니다. 자, 물론 급격한 상승에는 급격한 조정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것은 웨이브의 일봉입니다. 일봉을 보셔도 과거 사례를 한번 보겠습니다. 물론 모든 과거 사례가 현재와 똑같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지만 과거에 어느 정도 웨이브 원화 차트입니다. 원화 차트고, 자, 일봉상 바닥 구간 13,000원대에서 56,000원까지 이렇게 급격한 상승을 보여줬었습니다. 2021년 5월 달에요. 그리고 조정을 거치지만 조정을 거쳐도 어느 정도 등락폭을 이렇게 반복하면서 어느 정도 또 횡보 구간 4만원 부근에서 이렇게 며칠이라도 횡보를 해줍니다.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주면서 조정을 주고 또 상당하게 또 기간 조정을 주게 되는데요. 제가 방송을 드렸던 부분은 최근 웨이브가 71,000원일 때 저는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차트적인 관점에서 71,000원이 매도 구간이다 이렇게 얘기를 드렸지만, 그리고 다음날 71,000원 위의 가격으로 펌핑이 될 때 한 번은 또 어느 정도 더 오를 것인데 제가 너무 빨리 매도에 대한 방송을 했다 그런 원망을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확실하게 차트적인 관점에서는 매도를 하는 구간이 맞다고 다시 한번 이야기 드렸었고요.
물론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런 정확한 매도 시점이라든지 매수 시점을 정확하게 타점을 잡는다는 것은 세상 그 누구도 불가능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급락이 나오게 됩니다. USDN에 대한 불안함이 커지고 USDN의 급락이 있을 때 무려 하루 만에 25%의 하락을 보이게 됩니다. 이 당시 제가 방송을 드릴 때 웨이브가 충분히 어느 정도 하락을 할 구간은 맞지만 조금 과한 부분이 있다. 이것은 이 과한 부분은 어느 정도 USDN의 급락에 기반을 하여서 조금 더 과하고 또 빠른 속도로 급락을 한 것 같습니다 라고 방송을 드렸었습니다. 자, 지금 역시도 웨이브에 이렇게 많이 물려 계신 분들이 상당히 적지 않게 많으실 겁니다. 반등할 것이라 보시고 어느 정도 포지션을 잡으셨거나 또 어느 정도 물타기를 꾸준하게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자, 어떻게 안 좋은 소식만 있겠습니까? 자, 현재 제가 지금 드리는 얘기는 USDN이 상당한 반등이 왔으니, 상당한 회복이 왔으니 웨이브를 매수하세요, 이런 관점이 아닙니다. 그런 관점은 아니지만 USDN이 어느 정도 상당하게 회복을 보인 점, 또 USDN에 의해서 상당하게 폭락을 한 점, 그런 점을 고려해서는 어느 정도의 반등은 나올 수 있지도 않겠나, 그런 관점에서 얘기 드리는 것이고요. 이것을 추가 매수를 하시라는 그런 부분이 아닙니다. 웨이브 이렇게 차트를 보셔도 조금 더 빠른 손절이 조금 더 손실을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주봉상 하단 터치할 때 매수를 하고 또 상단 터치할 때 매도를 하고, 이렇게 계속 투자를 한다는 자체가 이론적으로는 상당히 쉬운데 실전 투자에서는 이런 원칙들을 또 지키기가 상당히 힘듭니다. 원칙이란 게 또 어디 있겠습니까? 또 이렇게 보시면 주봉상 상단을 터치하고 또 꾸준하게 이렇게 조정을 주면서 꾸준하게 우상향을 또 해주지 않습니까? 이런 것을 보시면, 자, 주봉상 터치가 이게 강력한 추세가 될 수도 있고 또 강력한 매도 신호가 될 수 있고 그것은 알 수가 없습니다. 자, 조금 더 보시면 지금의 조정 역시도 이전의 사례를 보시면 또 상승을 할 수 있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도 있고요. 또 과거의 사례를 보시면 또 상당한 기간 조정을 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이 방송을 드리는 것은 웨이브에 대한 매도 관점은 이미 71,000원일 때 얘기를 드렸고요. 그리고 중간에 언제 물을 타야 되는지 그런 부분은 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USDN에 대해서 USDN의 급락으로 인해서 상당하게 하락이 많이 나왔던 점을 생각하면 USDN이 지금 회복하는 점을 본다면 웨이브도 어느 정도 급락은 조금 멈출 수 있지 않겠나, 또 그런 희망적인 부분을 전해드리려고 방송을 한 것입니다. 이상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